주일 우리 삼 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계명 여러분은 다 잘 알고 계실 것이고, 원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가지고 십계명을 주실 때는 돌판, 돌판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십계란 영화를 보게 되면 그 영화에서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바위에 돌판을 만들고 그 돌판 위에 그 불꽃이 글을 쓰는 그런 것으로 그렇게 이제 묘사를 했습니다. 성경 가운데, 성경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건 성경에 너무나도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십계명을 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주시거나 어떤 현현, 무슨 뭐 구름이 가득 차고 뭐 바위가 움직이고 지진이 일어나고 이런 현현의 모습, 뭐 불 가운데 거하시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예전 우리가 사용하던 예전 개역 성경에는 친수, 그러니까 하나님이 손으로 직접 그리셨, 직접 거기에 기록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성경의 유일이에요. 물론 이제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 그 바벨론 마지막 왕의 마지막을 알리는 그것이 이제 공중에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가지고 벽에 글을 쓰는 그런 말씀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출애굽기 십계명을 줄 때만큼 하나님이 친수로 줬다, 이렇게 기록한 건 성경의 유일이에요. 이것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주시는데 글로 주셨다. 글로 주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변개치 못하게 글로 준 거예요. 무슨 뭐 영상이나 뭐 이런 것들로 준 것이 아니라 글로 줬다고 하는 것은 변개치 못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의 말씀은 오늘도 이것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인 걸 믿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예수님 믿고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구원받으니까 십계명을 포함 율법인 폐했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성을 하신 것이죠, 율법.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율법을 지키지 않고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예수 믿는 사람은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율법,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준행해 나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 십계명을 받고 이제 이 사십 일 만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산을 하는데, 하산은 그 모세 눈앞에 뭐가 펼쳐졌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산에 사십 일 동안 있는 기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경배, 우상을 숭배를 한 것이죠. 이 시내산에 올라갈 때는 새벽 두 시에 올라가요. 왜냐하면 낮에는 더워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집트 카이로에 있는데. 그래서 새벽 두 시에 올라갈 때는 추워요. 겨울 외투를 입어야 돼. 그리고 올라가면 딱 두 시에 올라가면 해가 돋는 그런 일출을 바-, 보게 돼요. 그 시간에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일출을 보고 내려오는데, 내려오면서부터 더워요. 옷을 하나씩 벗어야 돼. 그래서 맨 하산하는 자리까지 오게 되면 반팔을 입어야 될 정도 날씨가 더워요. 근데 멀리서 보면 이 시내산이 멋으로 보면 그렇게 멋이 없어요. 바위밖에 없어. 돌덩어리예요, 돌덩어리. 그런데 그 돌덩어리로 된 그 산인데 거기에 일출을 하면서 해가 비치면서 보게 되면 금송아지 같아요. 그 모양이 번쩍번쩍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거기에서 자기 금가락지도 빼고 목걸이도 빼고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돌판을 던져서 깨버렸네. 아니, 하나님이 주신 걸 던져서 깨버렸네. 그래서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니까 모세를 다시 부르죠. 다시 불러서 십계명을 주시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봉독한 것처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 뭐라 그래요? 돌판들을 처음 것 같이 똑같이 만들어서 네가 갖고 와라. 처음에는 돌판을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 주셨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알아? 내가 십계명을 주긴 주겠지만 다시 똑같은 것으로 만들어가지고 가져와라. 이제 그렇게 그 들고 이제 시내산에 다시 이제 모세가 올라가는 거죠. 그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험해요. 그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험하고, 우리 그때 같은 팀, 팀에서 같이 올라갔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안 올라와서 왜 안 올라오나 봤더니 중간쯤에 힘드니까 다들 컵라면 먹고 있어. 나만 컵라면 못 먹고 다 올라갔어요, 그때까지. 자, 그래서 이제 그걸 들고 받았단 말이에요. 자, 받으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여기 말씀에 기록된 대로 말씀을 주시고 삼십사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며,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나갔다 그 말이에요. 그 지나간 것이 무슨 뭐 인간의 형체와 같이 지나갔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 말씀에 기록된 대로 구름과 이런 모습으로 지나갔다. 선포하시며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인자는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많으신 분이다.
인자, 사랑을 베푸는데 천대까지 베푼다라고 나옵니다. 천대라고 하는 것은 영원하다고 하는 걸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악과 과실을 용, 죄를 용서하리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택한 자에게는 천대까지 베풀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는 거예요. 그런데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삼 세대까지 보응하리라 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는 악행을 자손 삼 세대까지 보응하리라, 즉 그들을 멸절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는데 택한 자에게는 천대를 베풀고 그렇지 않은 거역하는 자에게는, 악행을 행하는 자에게는 삼, 사대까지 보게 하는데, 이게 삼, 사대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예전에 조선시대 때 나라에 큰 해악을 끼쳤어요. 그러면 임금이 노를 해가지고 처벌하는데, 그 임금이 처벌할 때 제일 무서운 처벌이 뭐예요? 임금이 처벌할 때 제일 무서운 처벌이. 아니 무슨 뭐 귀양도 보내고 뭐 태장도 때리고 뭐 참수도 하고 또 짐승의 사지도 끊는 그런 끔찍한 형벌들도 있지만, 그거는 자기만 죽고 끝나잖아. 그런데 그 형벌 가운데 뭐가 있냐면 저 죄인의 자손 삼, 사대를 다 멸하라. 그 여러분이 상처로 생각할 때 우리 주변에 삼 대 사는 집은 있죠. 할아버지, 아버지, 손주 삼 대 사는 집은 흔해. 그런데 이게 우리 안에서 지금, 지금이니까 흔한 것이지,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 수명이 몇 살이었는지 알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육십 년대? 오십두 살, 오십네 살. 육십 년대 넘어가면서 육십 세가 된 거지. 그거는, 그러면 그 앞에 조선시대는 뭐예요? 평균 수명이? 사십이면 다 끝나요. 그러면 삼, 사 대 있는 집에 삼 대 있는 집도 별로 없어. 근데 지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사 대도 있긴 있어요, 없어요? 있긴 없는 건 아니, 있어요. 근데 지금은 수명이 많이 예전보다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사 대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성경 당시에 삼, 사대라고 하는 것은 보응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집안이 완전히 멸절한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말, 이 말씀 안에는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사대까지 보응하는데 남아있을 집안이 없는 것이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인가? 뭐 이렇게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십계명을 주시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냐면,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데, 그런 하나님의 그런 인자가 많으신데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우리가 사랑으로 응답하는데, 오늘 이 부 예배 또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다. 그게 이제 보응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뜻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들은 누구에게도 그와 같이 사랑해야 된다? 이웃도 그와 같이 사랑해야 된다. 근데 그 이웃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가족과 우리 교회 성도들도 뭐예요? 이웃사랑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들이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누구도 우리 가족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마음과 뜻을 다해 사랑해야 된다. 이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부모님들 계신데, 부모님들이 자녀가 뭐 한 분인 분도 있고 두 명인 분도 있고 뭐 세 명, 자녀가 뭐 많이 있는 분도 있는데, 부모 마음에 자녀가 많이 있을 때 그 자녀 가운데도 사랑이 더 가는 자녀가 있어요? 없어요? 똑같아요?
저는 없어서 몰라요.
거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다 좋은 분이어가지고 모든 자녀를 다 똑같이 사랑하겠지. 근데 그건 있어요. 자녀를 다 똑같이 사랑한다 하지만 기대하는 건 다 달라요. 기대는 달라요. 어떤 집은 첫째가 더 안 사랑한다는 게 아니에요. 기대하는 게 달라요. 어떤 집에는 첫째를 기대하는 집이 있고 어떤 집에는 둘째를 기대하는 데도 있고, 기대하는 건 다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생각할 때 여러분은 부모님한테 기대가 되는 자녀예요? 어떤 자녀예요? 여러분 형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여러분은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기대가 되는 자녀가 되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 기대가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할 때 그런 표현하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참 좋은 말이죠. 근데 거기 말씀을 잘 봐야 돼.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데 꺼져가는 등불을 좋아하신다고 했어요? 상한 갈대를 좋아한다고 그랬어요? 좋아한다고는 안 하신 것이지. 끄지 않고 꺾지 않으신다라고 했지 좋아한다라고 말씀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천대까지 하나님의 인자를 받아야 되겠지, 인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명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짐을 할 때 하나님의 기대가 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계명을 가슴에 가져야 돼요. 계명이라고 할 때 뭐 십계명 말하는데 성경 전체가 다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가져야 돼요. 마음에 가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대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면 삼 세대까지 보응하리라. 그래서 솔로몬 얘기 여러분도 아까 공부할 때 잠깐 나눴죠. 아버지가 다윗이잖아요. 나라를 다 물려받았잖아요. 태평성대고 부귀영화고 성전과 왕궁까지 다 건축했잖아요. 그런데 그가 이제 이방 나라의 많은 공주들과 결혼을 했어요. 정략 결혼을 한 거죠. 당시에 왕들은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 정략 결혼을 할 수 있긴 있다라고 치더라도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 여인들이 시집 올 때 뭐를 갖고 왔다고? 이방 신단을 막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기돈 신전에다가 산상에다가 산에다가 놓고 이 솔로몬이 이방신의 제사를 지낸 거예요. 제사를 지내고 끝난 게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했다? 그 이방 나라의 이방 여인들이 이방신을 섬기면서 솔로몬의 마음을 어떻게 했다? 마음을 돌려, 돌아서게 했다. 누구에게로? 하나님 돌아. 여기서 요거를 딱 잡으세요. 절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대가 되는 사람이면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만 계셔야 되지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는 걸 물리치길 바랍니다. 그거 물리치 못하면 그 사람은 삼, 자손 삼 세대까지 보응을 받는 거예요. 이거를 잘 잡아야 돼. 십계명을 줬다, 받았다. 어떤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라고 할 때 절대로 뭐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아서게 하는 거는 용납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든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든 그 사람이 아무리 여러분에게 귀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마음을 뭐요? 빼앗아 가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에 가면 마테오라라고 하는 그 수도원에 다 들리게 돼요. 그리스 하면은 명소 가운데 하나가 마테오라는 수도원이에요. 아주 높은 산에 절벽, 암벽이에요. 그 암벽에다가 어떻게 졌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다가 수도원을 진 거예요. 한두 사람이 수도사들이 들어오면서. 그래가지고 지금도 저 밑에 예전에 사용하던 우리로 말하면 쉽게 이렇게 우물 있죠. 우물에 물 깃는 두레박 있죠. 줄로 올리는 거. 그거와 같이 생각하면 돼. 그 큰 바구니를 다른 그런 것이 그 암벽 아래 밭 밑에 마을에 있는 거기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음식물을 담아가지고 거기까지 끌어올려. 그 산꼭대기에. 그래서 거기서 먹고 거기서 말씀 보고 묵상을 해요. 어떤 사람은 스무 살, 스무 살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뭐에 고행을 하고 묵상을 하고 소식을 하니까 백 세까지 살아요. 팔십 년을 산 거지. 그러면 그 돌아가신 분들은 그 안에다가 그 유해를 모셔놔요. 그 참배객들이 오면서 그 유해 앞에 어떤 사람은 키스를 하기도 하고 절을 하기도 해요. 겉에 보니까 얼마나 그것이 성스럽게 보이고 고귀하게 보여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혼돈하면 안 돼. 수도사들이 일생 동안에 고행을 하고 묵상을 하고 그렇게 성스러운 곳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마음을 어떤 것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되냐면, 우리들은 말씀에서 진리를 찾아야 되고 예수님에게서 구원자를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외적으로 볼 때 거룩하게 보이고 외적으로 볼 때 아주 묵상과 고행을 한 그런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 고행하는 사람들, 그 외적으로 볼 때 거룩한 곳에서 진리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고행을 많이 하는 사람한테 구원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진리가 나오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자가 나오는 줄 믿습니다. 이걸 흔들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데 수도사에 가게 되면 야, 경건해 일생 동안 살았으니까 얼마나 훌륭할까라고 생각되지만, 그거는 역사적, 문화적 가치는 있을지 모르지만 거기에 영적인 구원과 진리는 거기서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고행을 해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믿어야 예수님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에요. 십계명을 줬다. 그 십계명 속에서 누구를 만나야 돼요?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진리를 만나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보니까 그 말씀 안에 누가 우리들에게 구원자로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구원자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 그리스도에게서 구원자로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천대까지 인자를 베푼다고 그랬죠. 우리 말씀 한 군데 찾아봐요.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신약성경. 요거만 찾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이십일 절. 신약성경 삼백십이 면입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구약에 나와 있는 대대, 구약에 나와 있는 천대, 이것이 신약에 와서는 누구에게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광의 대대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말하는 대대라든가 천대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은 누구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의 수행을 하고 묵상, 고행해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여기에서 마음 뺏기게 하는 것들, 마음 돌아서게 하는 것들 여러분들 마음에 다 버려버리고 물리쳐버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와 우리 자사손손 대대로 인자, 하나님의 인자, 천대까지 베풀 그 인자가 우리와 우리 자손 대대로 있기를 축복을 합니다. 다시 한번 딱 정리하세요. 진리는 어디서 나온다? 계명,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고, 구원은 어디서 나온다? 그리스도에서 나오는 것이다. 다른 거에 마음 뺏기지 말아라. 그거는 솔로몬이 마치 이방 여인이 데리고 온 이방신의 마음을 돌아선 것과 같은 거예요. 그 어떤 곳에도 마음 뺏기지 말고 오늘 또 말씀의 계명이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그 안에 진리가 여러분에 있을 것이고 그 말씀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분이 여러분의 구원이라고 하는 걸 확실히 인자, 천대, 여러분 대대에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